안녕하세요. 지유의 지유입니다. 오늘도 제가 팩을 하고 카메라 끼님 제가 하고 있는 마스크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먼저 짜잔 포장지 이렇게 됐는데 약간 헬로키티 느낌이 나는데요. 이거는 되도록이면 팩을 십 분 동안 십 분 동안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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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저는 오십삼 분을 빼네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십 분 동안 이렇게 팩을 하고 있다가, 나가 또 하다가, 그리고 또 십 분이 다 되면 팩을 빼고, 또 이렇게 톡톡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탁탁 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이게, 이거는 어른용이 아니라 이게 어린이용이라서 약간, 약간 화장하는 애들 있죠. 어린이 화장품. 아, 이런 거 조금씩 하는 애들하거나 선크림 이럴 때, 네, 가끔씩 하면, 가끔씩 하면 좋아요. 근데 매일매일 하면 너무 안 좋아요. 나중에, 그래, 그래서 이거 하면, 이제 어른도 되도록이면 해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그리고 또 제가 이거 코에 이상한 거 놨다가 팩하고 나서 조금 없어지고 조금 나아졌거든요. 그냥 이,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래서 이제 맨날 맨날 쓰고 있어요. 저, 그래서 이미 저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이게 안에 약간 물이 좀 나오는데요. 근데요, 저번에 했던 거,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피부에 약간, 약간 이게 이 팩은 약간 촉촉한 물이 약간 빠르게 지속돼가지고 엄청, 처음에는 차가운데 계속 하다 보면 괜찮아지고요. 이걸 그리고 이거를 가끔씩 약간 이렇게 물 있잖아요. 이 물을 약간 손에도 발라도 괜찮아요. 그리고 저는 되도록이면 이거 팩하고 남은 물 있잖아요. 그거를 크림으로 이렇게 쓱싹쓱싹 발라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하니 저도 가끔씩 선크림, 막 리티 이런 거 바르긴 해요. 그래서 저 지금 이거 하는데요. 솔직히 이걸 리, 입에, 입에 발라도 되는 건 모르겠는데 어차피 안 해봤는데 일단 했고요. 음, 이렇게, 음, 오, 음, 이렇게 팩을 이렇게 올려, 올려, 음, 됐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진짜 매끈매끈해요. 그래서 이거를, 이게 피부에 진짜 저 이거 하고 제가 피부가 좀 몇 개가 약간 피부 약간 깨끗해졌어요.
근데 이 팩은 너무 마, 많이 하면 그냥 이거 피부가 쉴 수가 없어서 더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는, 아니면 화장한 날 화장했, 했어도 너무 많이 하면 안 좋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거는 육 세 지는, 육 세 지나고 피부가 약한 애들, 어린이들은 다도 하면 안 됩니다. 되도록이면 그냥 여섯 살이 지, 여섯 살 이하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일곱 살인데 피부가 약하다면 그냥 이거는 쓰지는 못해요. 이게 꼭 화장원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피부 안 좋을 때, 이럴 때 쓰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 머리, 제, 제, 제가 쓰는 거에 딱 맞아요. 사이즈는 없는데 어차피 이렇게 돼 있어요. 피부, 이렇게 제가 이걸 가끔씩 피부 관리할 때 이거, 이거를 되도록이면 이걸 제가 일 년 전부터 계속 써왔어요. 그러니까 피부가 매끈해서 봐봐요. 제가 이거 바른 건데 어때요? 매끈하죠? 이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되도록이면 피부가 진짜 좋아지고 피부가 깔끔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궁금하면, 오늘은 여러분들 궁금한 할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그리고 이 솔직히 이 팩은 어디서 사면 되냐면 이 팩은 덴토는 되도록이면 인터넷, 인, 되도록이면 쿠팡 있잖아요. 전 쿠팡에서 샀거든요. 쿠팡에서 어린이, 어린이용, 어린이용 팩 이렇게 검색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걸 사용하고 있고 제가 이거를 제대로 말해드리는 거라서 그래서 이거 쓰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거 쿠팡에서 팔고 인터넷 쇼핑에도 팔고 꼭 팔긴 팔아요. 근데 제가 마트에서는 안 팔 수도 있어요. 이게 찾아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 지금은 삼 학년이거든요. 혹시 여기 학생들이 보고 있다면 이렇게 하는데 되도록이면 저희 이 학년 선생님 있잖아요. 그 쌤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거를 몰래 알려드렸어요. 제가 되도록 친구들한테는 말 안 하고 예령이, 예령이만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볼 수도 있어요. 음, 음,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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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음. 그래서 이게 피가 진짜 짱 좋아져요. 확. 호이엽. 피부가 이게 진짜 짱 좋아져요.
그리고 이 학년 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선생님이 그때 이 학년 때 저희한테 진짜 잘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래서 우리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은 지금 저희 가족한테 무슨 사정이 생겼긴 한데 사실 우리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말을 안 했는데 우리 저희 어머니가 십이 거기 일월 이월 삼 일 이 일 삼월 이 일 그때 엄, 우리 엄마가 막 갑자기 폐렴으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지금은 병원에 있긴 한데 뭐 많이 나아져서 태어날 수는 좀 있다가 태어날 수는 있대서 진짜 다행이고요. 고요. 이거 여러분한테 그때 동안 좀 숨겨온 게 많고 제가 사실 언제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랬는데 이 여러분들한테 계속 비, 비밀로 하고 와 여러분들한테 자주 못 말해줘서 진짜 죄송하고요. 요즘 저희 가족한테 엄마 거기 그 사정 때문에 하고 학교만 잘 다니고 있어서 선생님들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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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